그런 신화창조의 배경에는 김원규 교장 선생님이라고 하는 참 스승이 계셨기 때문이라고 들었습니다. 김원규 교장 선생님은 어떤 분이셨습니까?
아, 참 훌륭한 분이시죠. 백 년에 한 분 나오실까 말까 한 그런 훌륭한 교육자신데 정말 진정한 스-, 스승이십니다.
네.
그 선생님은 학생들에게 엄하고 사랑을 베풀고, 그러니까 무서운 선생님이었어요. 이 교육 방침이 우리들을 잘못해서 야단을 치면서도 같이 우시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공부할 때 시험을 보면은 무시험, 아니, 저, 무감독 시험을 봅니다.
아, 그랬습니까?
그런 학교가 어디 있어요? 감독이 없어요. 그리고 점심시간 때 음료수를, 빵을 좀 이렇게 뭐, 저 사려고 보면은 판매원이 없어요. 무인 판매입니다.
네.
나중에 결산을 해보면 돈이 남아요. 판매원이 없기 때문에 거시름 돈을 못 받아가기 때문에 재고에 비해서 돈이 더 남는 겁니다. 그리고 그 교장 선생님은 참 훌륭한 교훈을 만드신 분이세요. 깨끗하자, 부지런하자, 책임지키자. 깨끗하자는 게 몸만 깨끗해서는 소용없지 않습니까? 마음도 깨끗하고 모든 행동이 깨끗해야죠. 요새 같은 세상에 깨, 그 교훈대로만 살았으면은 세상 어떤 걱정도 없죠. 누가 잡아볼 일도 없고 잡혀갈 일도 없고
네.
온갖 세상에서 다 존경받고 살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을 길러내시고, 우리가 길바닥에 가면서도 침 뱉, 침 뱉지 마라, 껌 씹지 마라, 학생이 좀 활발하게 걷는 그 모습을 보여야지 주머니에 손 넣고 다니지 마라. 이런 그 훌륭한 교육을 하신 분이신데 참 우리가 영원히 존경해야 될 그런 분이십니다.